Hi.
참 섭섭한 거 많아.
와, 장난 아니다. 이게 비주얼이 이게 압도적인데?
오, 엄청 많은데?
이게 근데 맛이 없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빠른 시간에 돌아왔네.
나 해도 돼 이거? 치세요.
이게 뭐야, 귀여워.
So sweet.
와, 선물도 있어.
이거 뭐야? Oh my god. <laughs> 이거 언제 해놓은 거야 또?
와, 너무 좋다.
From New Zealand. So cute.
와,
진짜 귀엽다.
엄청 귀엽다.
깜찍하다.
와, 고마워.
고마워.
완전 좋다.
<laughs> 또 와야지.
올 때마다 있는 거야? 이거 expectation을 잘못 set한 것 같은데.
돼가지고 마시면 좋아요.
음. 뭐야? 재천이가 그때 유튜브 보낸 무슨 모든 게 다 들어가는 스무디던데.
다, 다 넣은, 안 넣은 게 없는 만능.
잘 먹을게, 민경아.
잘 먹겠습니다.
고마워.
이것도 찍어줘.
왜? 이거 스무디가 아니고 차가운 야채 수프 같은 <laughs> 그렇지 않아? 근데 괜찮은데? 막 아주 얘기만 들었을 때는 그 조합들이 무슨 맛이 날까? <laughs> 맛있는데? 음. 아침에 열일하고 밥 먹으러. 지금 몇 시야? 한 시 넘었지? 점심. 언니 건 이름이 뭐라고? What is this? Beef stew? Beef stew? 민경이는 pho?
네?
어?
데리고 오면은 무조건 거기부터 가자. 근데 비디오 만드는 게 그렇게 쉬워? 이렇게 빨랑빨랑 나와?
안 쉽던데?
안 쉬워요.
여기 이름이 뭐라고?
라군 밸리 파크요.
Lagoon Valley Park?
오,
청자켓 자매가 되었지. <laughs> 재천이의 얼굴은 와이프의 부탁으로 blur 처리되어야 해. <laughs> 지금 아, 그런 거야?
아니야, 사실 내 부탁이야.
Blur 처리. Now she's a mom. <laughs> 약간 wow.
어떻게 생겼어?
아, 여자예요?
응.
내 남자애기가.
상상해.
월벽 타고 올라가지.
와.
올라간다.
우와, 뭐 스윙이 있어?
오! 우와! 이거 Instagrammable 한 거 아니야?
<laughs> Instagrammable 한 거야? 비켜줄게. 표정이 왜 그런데? <laughs> 아니, 어, 뭐야.
나는 안 될 것 같아.
Hi. 오, 커. 세상 행복해 보이는데?
<laughs> 먹어볼래?
어, 맛있다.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이런 젤리. <laughs> 언니 너무 행복해 보여서.
맛있어.
말없이 하겠어.
자, 삼십 밀리리터 원 아운스 위스키. 새 건데?
응. 다 사온 거야.
작정을 하고 있었구만. 마시려고.
그치.
먹을 만한 긴
있어, 저기.
오케이, 얼그레이 시럽을 넣겠습니다.
여기서 이거 다 한 번에 잘라버리는 방법이야.
맞아. 오, 엄청 진해. 와, 이거 라떼 너무 맛있다. 런던 fog.
런던 fog.
아, 술 안 마셔.
탄산수 넣을까?
탄산수 그래, 실험 버전을.
하나는 그럼 얘를 넣고 하나는 탄산수를 넣자.
그래.
탄산수는 여기 뚜껑 열면
아, 잡히는구나. 서 있어. 근데 되게 오! 저었어야 되는데. 기다려봐. 아까 막 열심히 젓던데. 어딘가 좀 많이 엉성해.
너만 있으면 돼.
Okay. And then you can do the that soy sauce. 조금?
살짝 짜주세요.
저, 또 젓는 거야?
그걸 넣었으면 좋아지지 않을까?
몰라. 얘들아, 이거 맞는 거야?
왜 이렇게 여러 번 젓는 거야? 왜 이렇게 양이 적어?
완성.
뭐 단단 거부터 간이 덜한 거부터 먹어야지.
안, 어, 이게 안 단.
얘가 안 단 거야.
오, 형 장난 아니야. 맡아봤어?
얼그레이 향 진해?
그냥 산뜻한 그냥 레몬 향이랑 위스키 향이.
어.
<laughs>
왜?
맛있.
더 넣어?
근데 탄산수 맞아?
너무 얘인데?
어, 얘?
탄산이 하나도 없는데?
토닉워터로 먹어봐.
음.
탄산수랑 써있는데? 어, sparkling이네.
어, 뭐야?
응. 빠진 거야?
Never mind.
뭐지?
내가 잘못했나?
너무 우리 많이 저은 거야?
아니, 너무 조금이라서. 아니야. 양이 너무.
먹어봐. 탄산이 하나도 없어.
근데 너무 적어서 그럴 수도 있어.
<laughs> 음, 양이 적어서 그럴 수도 있어.
이거 해봐. 토닉을 먹어봐.
비교 그 비율이.
어, 토닉 먹어봐, 토닉. 아니야, 비율은 맞아. 똑같이 따라했어.
비율을 하라는 대로 했어.
둘 다 맛있어.
뭐가 더 맛있어?
얘가 그냥 얘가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얘는 조금 더 그냥 안 달게 먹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고, 근데 탄산기가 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
내가 더 맛있네.
그래, <laughs> 얘가 더 맛있지.
그래?
얘가 이게 더 완성된 느낌?
나 얘 너무 달아. 나 약간 이 중간에 있었어, 지금.
그래. 아니 이거에 탄산이 더 있으면 돼.
<laughs> 섞어야겠다.
맛있긴 맛있어?
어.
맛있어.
먹어봐.
어.
그러게 소리 나, 방금 났어.
음, 탄산 맞다니까?
아, 그럼 탄산이 죽겠지, 얼음이랑
음, 음, 맞아.
아, 이 위스키 향이 진짜 진하구나.
섞이면.
음. I think I like the gin better.
이게 더 맛있지.
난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어?
안 단 거?
진짜로?
나도!
음.
아, 다행이다.
<laughs> 난 이게 조금 더 나은 것 같은데?
내가 이상. 우리가 이거 마시자.
이게
아니, 진짜 얼마 없어.
그러네.
볶음, 볶음밥 먹어야겠다.
뭔 소린가 했네. 웨이트 그만해.
그건 이유가 있어. 웨이트를 들 때 들어봐봐. 어깨를 이렇게 펴서 뒤로 안착을 시킨다고 생각을 해. 이쪽도. 장난 아니지?
이 비주얼 어떡할 거야?
와.
이 비주얼은 특대입니다. 특대.
특대 사이즈 감자탕 대령.
이 비주얼. 와우.
먹어볼까?
네.
대박. 뼈그릇까지 아주 완벽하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푸짐하군.
음.
음.
진짜 맛있다.
맛있다. 간을 원래 좋아하는데 좀 덜 했어요. 맛있어, 맛있어. 소스 있어가지고.
음. 음.
엄마 양념. 대박 맛있다. 좀 겉절이죠, 아직 맛이.
맛이 어때?
맛있는데? 엄마 양념 김치라니 귀하다 진짜.
그러게. 근데
볶음밥 제조 중. 와우. 밥 더 필요한가?
짠가?
어, 괜찮을 것 같아.
괜찮지 않을까? 어.
아,
태미는 얼굴이 기억이 날 텐데. 인사하고.
우와.
됐겠죠?
네.
이건 그냥 숟가락으로.
완성입니다. 오늘도 끝내주는 날씨. 우리 근데 오히려 lucky 아니야?
어, 맞아.
<laughs> 음식 바로 나올 거 아니야.
짠! 오케이, 먹자.
Thank you. I'll be back. Next time I come and eat with Thank you.
손으로?
Take care.
맛있어?
응. 이 노래 Remember Me. 기타 치셨어.
음.
나 혼자 가 먹는 거 엄청 좋아하잖아.
네. 됐어요, 좀. 어, 됐어요.
그러게 뭔가 진짜 게 오면 그 게에 나오는 소스를 얹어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기도 하다.
어, 지금 소스 기다리고 있어.
언니가 먼저 해보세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야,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냐? <laughs> 가위도 안 줬어, 근데?
진짜.
이게 근데
뭔가 좀 알려주.
아,
껍데기가 분리가 돼
아,
껍데기가.
있어요.
다행이네.
그래서 하나씩 가져가면 될 것 같아요.
음.
국물을 먹어보겠어.
언니.
Yeah, yeah.
본격적으로 먹어볼까?
잘 먹겠습니다.
We're having a very garlicky lunch, by the way. It's garlic, garlic, garlic.
음, 잘 맛있네.
Melts in your mouth?
Melts in your mouth? 나도 먹어볼까?
살 엄청 토실토실해. 근데 엄청 기름지다.
음,
그래?
응.
진짜 부드러워.
씨바스가 근데 한국어로
음. 너무 배불러서 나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디저트가 남아있다고 코스 메뉴에 <laughs> 나가려다 붙잡혔어.
근데 여기에 살짝 막 동물 그거 뭐야 벽에 붙여놓는 거 있잖아. 어. 박제 같은 거 이런 것도 있었고.
Thank you. 언니 뭐 했어?
아, 컵도 예쁘다.
봐봐. 와, 진짜. 내 거는 그림은 없어.
Four barrel이야.
아니, 어디 있어, 뚜껑? 맛있어?
네, 맛있어. 바로. 난 상관없어. 난 걸을래.
우와, 진짜 가짜같이 생겼어. 음, 좋대. <laughs>
It's time to.
Time to.
<laughs>
아, 시계 이쁘다.
어떤 거?
응.
어떻게?
근데 쟤도 이쁘다. 다 예쁘다. 어쩌다 걸어 들어온 여성, 여성이 운영하는 비즈니스 페스티벌 같은 게 두둥.
엄청 큰데? 저거 어떻게 들고 가지? <laughs> 여기가 타르틴의 본거지인 거야?
네.
와, 짱이다.
저기 뒤에도 더 많아요.
오, 와, 나 이 바구니 하나 살라고 하는데.
아,
그 빵 proofing basket.
오, 반죽 진짜.
토실토실.
오, 웃고 있네요. 발효인가?
이야, 발효, 발효.
오.
Proofing basket.
오.
어, 이런 데가 있었어? 야.
야, 저렇게 그릇. <laughs> 오.
<laughs> 민규, 우리 오늘 되게
옵스.
취향에 맞는 곳에 많이 가고 있다. <laughs>
어, 나와봐.
드디어 산 sourdough 한 벽돌 세 개 정도의 무게가 되고요. 가격은 십삼 불이나 했고요.
보여줘, 앞을 보여줘. 안에.
맛있어야 돼.
때리네.
우리가 들고 얼굴을 가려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아니, 빵을 들고.
너무 커.
집에 가서 자세히 보여드린다 그래. 갈대가 많은 거 같아. 샵게.
And what flavors?
Roasted banana, milk and honey, salted caramel, chocolate ganache.
사진? 동영상인데? 어때?
맛있어.
어. 아니 이거 너무 무슨 음악 페스티벌 있는 거냐고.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본다. 그러게 뭐 공연 있나? 날씨가 이제 좀 따뜻해져서 그런가?
장난 아닌데? 와우.
페이지 여기.
그지? 빵 냄새 어쩜 이렇게 진하게 계속 나는지 모르겠어.
아니 앉아서 빵이라도 뜯고 갔어야 됐나 여기?
잠깐 앉을래?
어디 앉아 근데?
여기.
아니야.
맞아.
이거는 그 펄 닦는 거는 I mean, you guys should. Everybody should. 뜯어봐. 와, 찍어줄게.
와, 진짜 크다.
그러니까 언니 얼굴 옆에다가 놓고 찍어야 돼.
그래.
이거는 빵 칼로도 안 잘리겠다.
그림자를 만들어줘야 되나? 어.
먹는 거.
누나밖에 안 나.
뒤에 그래도 그림자라도. 어?
이렇게 들으면 돼.
잘 뜯어지지도 않아.
맛이 어때?
Sourdough is sourdough.
나 원래 쌀도 안 좋아해.
왜?
나 신거 안 좋아, 빵이.
이거 언니 구워 먹으면 맛있겠어요.
어. 샌드위치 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안에가 굉장히 촉촉하네.
응.
그치 않은 해야지.
촉촉해.
어!
한 입만 더 먹을래.
와, 그래도 이 park는 내가 아는 사람들은 다 데리고 온 것 같아. 무조건 오는 park거든요. 근데 진짜 다 좋아했어.
안에가 굉장히 촉촉합니다.
너무 좋아. 아니면 피크닉 안 해가면
봉지가 하나 있으면 근데 건조해지지 않게 봉지를 하나 싸면 좋긴 하겠다 했다가.
맛있다.
여기서 헤이즈는 얼마나 멀어?
가까워요. 무게가 약간 줄었나요?
별 차이는 없는 것 같아.
차로 가는 거야?
어.
몇 분 걸려?
여기서 한
<laughs> 귀엽다. 잔이. 맛있겠다. 여기 너무
Wow.
집 그쪽이? 음, 해지는 거? 유씨 Davis College Town. 오, 날씨 오늘도 엄청 좋다.
내일은 비 와요.
아, 그래?
정말 똑같이 없다, 우리.
그러게.
날씨 요정들이야.
다시 들리는 필드. Thank you. 오, 되게 넓다.
아, 베이커리 페이스트리 가게에서 피나마를 먹었어야 되는데.
뭔가 약간
어, 너무.